오늘의 재앙적인 주제는 최저임금입니다. 문재인 정부 들어서서 온갖 반시장 경제적인 정책, 인민민주주의적, 공산주의적 발상으로 각종 경제 지표를 최악으로 갈아치우고 있는 것은 어제 오늘만의 일이 아닙니다. 망상과 소설의 바탕을 둔 영화 하나 보고 세계적인 한국의 원전 산업을 한 큐에 망가뜨리고 있는 것도 그렇고, 그런 탈원전 정책과 함께 가장 끔찍한 문재인 정부의 막장은 최저임금 급등 정책입니다. 많은 전문가들과 언론들이 문재인식 최저임금 급등 정책이 문제다 문제다 하지만 정작 왜 최저임금 급등이 문제인지에 대한 직관적이고도 명쾌하면서 전 국민이 쉽게 알 수 있도록 설명하는 사람을 본 적이 없습니다. 제가 여러 경제 관련 자격증을 가지고 있어도 사실상 방구석 문과 수준이고 상당히 어려운 경제 분야를 막 나서서 설명하기에도 부끄럽고 염치 없는 수준이지만 문재인식 최저임금 정책이 왜 문제인지는 오직 그래프 한 장이면 유치원생까지는 몰라도 초등학생부터는 한 번에 이해할 수 있기에 방구석 경제 전문가인 제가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수요 공급 곡선 그래프. 그렇습니다. 이 X 모양 그래프 한 장에 모든 설명이 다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 복잡한 경제 현상을 설명하는 데는 어려운 용어뿐만 아니라 많은 수학적 분석 도구가 필요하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모든 경제 현상의 근저에는 이 수요 공급 곡선 그래프가 무조건 깔려 있습니다. 따라서 모든 경제 정책, 현상을 이해하는 데는 이 그래프만 있어도 쉽게 이해할 수 있고 적어도 감을 잡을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문재인식 최저임금 급등 정책이 문제인 이유를 한마디로 설명하면 비싸졌다. 그래프에서 보듯이 임금 가격 상승에 따른 노동의 초과 공급은 실업을 의미하기에 이론상으로 노동 가격인 임금이 단 1%라도 오르면 무조건 실업이 발생하는 구조입니다. 그럼 문재인 정부 이전인 이명박근혜 정부 때는 왜 최저임금이 크게 문제가 되지 않았냐? 그때는 문재인처럼 두 자리 숫자 단위로 임금 가격을 막 올리지도 않았을 뿐더러 최저임금 상승이 여태까지 큰 문제가 안 됐던 것은 한국 정도의 경제 규모를 가진 나라들은 그 정도의 낮은 상승률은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이 되기 때문입니다. 주식시장만 해도 1, 2%의 변동은 별 문제가 안 되지만 15% 이상의 급변동은 시장의 안정성을 해치기에 서킷 브레이커라는 안전장치를 두듯이 말이죠. 그런데 대한민국 전체에 일괄적이고 강제적으로 적용되는 문재인식 최저임금 상승률은 무려 2년 만에 27.3%, 그것도 그 어떤 안전장치도 없이 말이죠.
최저임금 일자리 안정자금은 뭐 있으나 마나 단순 27.3%의 상승률도 어마어마한 폭정이지만 그 외에 여러가지 부대비용, 수당 등을 생각한다면 사실상 30%가 넘는 임금 상승입니다. 또한 경제는 심리라는 말이 있듯이 9%에서 10%는 고작 1% 차이지만 가격 상승률이 한 자리 숫자를 넘어가면 경제 주체들이 받는 심리적 압박은 1%를 훨씬 상회하는 수준이라는 겁니다. 시장 경제에서 가격이 붙은 모든 서비스, 재화는 그 숫자만한 가치를 가진다는 걸 의미하는데 그 가치가 시장의 자율적 경쟁을 통해 변동한 것이 아니라 정부의 개입으로 갑자기 비싸졌는데 여러분들이 고용주, 기업가라면 일자리를 만들고 싶어도 만들 수가 있겠습니까? 100만 원의 가치를 지닌 물건이 어느 날 갑자기 130만 원이 됐다고 생각해 보세요. 서서히 경제가 발전하면서 임금 비용이 높아진 것도 아니고 시장에서 경쟁을 통해 높아진 것도 아니고 정부가 법을 끼고 돌아 강제적으로 수십 퍼센트의 임금 비용을 올려버렸는데 어느 기업이 고용을 늘리고 일자리를 만들겠습니까? 당연히 줄이지. 고용주들이 봉사활동하려고 기업 활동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나 저나 어떤 물건값이 하루아침에 30%나 올랐는데 생각도 없이 막 그 물건을 사지 않잖아요. 따라서 아무리 대깨문들이 지금 문재인 정부 일자리 폭망은 최저임금 때문이 아니다 아니다 쉴드치고 정신승리해봤자 현재의 경제 위기는 경제학적으로 증명되는 인민민주주의적 문재인 정부의 책임이 100% 맞습니다. 대깨문들은 망상과 뇌피셜 속에 살 것이 아니라 현실 경제, 과학 속에 사시길 바랍니다. 그게 당신들의 지갑도 두꺼워지는 지름길입니다.